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야, 하루아침이 날씨가 어찌나 쌀쌀한가 농에 짱 박아놨던 그 빨간 내복 있죠? 그것도 이제 <laughs> 꺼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피레미가 겁내 많은 냉장고고요. 저 위에로 올라가면은 그냥 징거미가 또 버글버글합니다. 그것들 어떻게 여기 올라갔나 모르겠어.
비 많이 왔을 때 올라간 것 같아요.
멧돼지 생기지 않았냐? 나 저번 날이 여기 한번 왔다가 저 멧돼지, 야, 너 어디로 올라가?
안 그래요. 깜짝 놀랐구만.
여기 있어, 올라가는데. <laughs> 저녁에 저거 보고 멧돼지인 줄 알고 등허리 식은땀 나왔고요. 뒤지는 줄 알았네.
딱 튀었구만.
튄 것이 아니고 몸이 그대로 굳어버렸어.
얼음이요?
식은땀 나고.
그래서 밤에 안 오는구만.
이제 얻어지면 무섭고 이제 못 왔다. 진짜 여기서 봐라. 어? 멧돼지 물 마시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? 봐봐. 안 그냐?
안 그래요?
안 그래요?
<laughs> 상상력이 풍부하구만.
<laughs> 완전하겠네.
예, 첫 번째 냉장고요?
여기가 징거미 냉장고. 기막히지 않냐? 진짜 물 이렇게 깨끗하고. 안 그래요?
일곱수 아니요.
그럼 이거 마셔야 된다는 게 못 가내도 되고. 피부병 걸리도 아니요.
깊은 날씨에다 놓여요.
간이가 잘 나올 것 같아요?
어.
아휴, 아이고. 여기가 징거미 제일 많이요. 아무도 몰라.
이제 나도 아는데?
아, 큰일 났네. <laughs> 징거미 없어지면 너부터 의심이 하겠네. 어찌냐? 여기랑 이 아래 어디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?
응. 밑에?
밑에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?
<laughs>
뭐예요? 비 오냐?
아니, 새가 울어.
아니, 비 오는데 갑자기 뭐.
응.
그런 이제 저짝이 나뭇잎 있는데, 그렇지. 징거미 한 50마리만 잡으면은 충분히 먹지 않냐?
오케이.
그지?
오케이. 저기, 탐사 좀 하고 갈게요.
온 김에. 나도 저기는 한 번도 안 가봐서 무서워갖고.
재밌어.
탔다, 이거. 그냥, 발발이 뺨따구 때려보니 놀러 댕긴다. 으쌰.
아, 이끼가 졸라만 미끄러워.
<laughs> 에어로빅 하는 줄 알았네. 아.
없어요.
이제 이런 뒤에 있는 거지. 안 그냐? 피레미.
피렘이 있어요.
봐봐. 진짜 대박이란 게 어떻게 여기까지. 예.
와.
야야야, 하늘 구멍 났다. 하늘 구멍 났어.
응, 가야요, 비용기. 가자.
잠깐만, 우리 어디로 나가냐, 이제? 이 짝이?
저쪽 올라가야지.
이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한 게 얼른 뜀박질 해야 할 것 같아. 오씨.
길을 만드는 게.
으쌰.
야, 뭔 이상한 소리 났는데?
호랑이 아니야?
엉 소리 났는데?
야, 이렇게 내려가다 멧돼지 만나면 어떻게 해요?
응? 걸어가야지.
걸어가?
어.
<laughs> 멧돼지 앞으로?
어, 눈 맞추쳐야지, 눈 맞추. 아이 컨택 몰라?
<laughs> 아이 컨택이요?
어.
그래도 오늘은 어저께보다 덜 추웠고 다행이네. 야, 이거 어저께 못 봤는데 여기 살벌한디요? 멧돼지가 겁나게 뒤적거렸네. 이거 봐봐. 난리다 난리요. 후후. 여기 뭐 캐먹을 거 있었나? 겁도 안 나네. 응? 얼마나 큰 것이 막 뒤적거린 거요. 뭐 고구마 캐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아주 땅을 조작분 해버렸네요. 으쌰! 우야, 튀었어. 먹을 만치 들어가 있어라 제발. 야, 나는 징거미만 있으면 돼. 헛다 사이즈 봐. 이 정도 뭐 거의 타이거 새우 그런 거 아니요? 살벌하죠? 어떻게 이런 것이 여기 사냐고. 어? 다 킵하고 또 몇 마리 더 있거든요. 한 마리만 있으면 서운하지. 자, 여기. 그리고 좀 찌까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놔줘야 됩니다. 그냥 또 커갖고 나도 잡히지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방생. 공기 좋다. 오씨, 깜짝 놀랐네. 이거 봐. 이거 달팽이 거시기 아니에요? 사이즈 봐. 이거 장어 미끼로 써도 되겠네. 허벌나게 큰디? 우차. 와, 또. 느낌 온다, 느낌 와. 오니라, 오니라. 피렘이 겁내 들었다. 여기도 여기지만은 다음에는 저 위 있잖아요. 저쪽에도 한번 통발 던져봐야겠네. 사이즈 솔찬한 것들이 좀 들어갔거든요. 5마리 이상 됩니다. 저는 그래도 한 50마리 이상은 들어갔을 줄 알았는데요. <laughs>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탕이라도 하나 끓여 먹은 게요. 여기를 이렇게 살짝 제껴준 다음에 저저저저저저저 나와 나와.
다리에 도둑같이 겁내 붙어버렸어. 아따, 뭐 털, 왁싱 하는 것도 아니고. 환장하겠네. 여보세요?
어, 바쁘지, 항상.
바빠? 야, 나 그 뭐시기요. 통발 두 개 걷었거든. 그게 사이즈 좋은 징거미 한 열댓 마리 정도 있어. 이 정도면은 매운탕 끓여 먹을 수 있은 게 이따가 끓여갖고 쇠주 한잔 하자.
그래요, 그냥 굵은 상이랑 챙겨.
뭘 챙겨?
굵은 소금.
그러면 매운탕 하지 말고?
어이.
환장하겠네. 그래, 알았어. 그, 니가 <laughs> 요령껏 굵은 소금으로 뭘 하든가 말든가 해라잉.
이.
알았어. 그러면 이따 봐.
어이.
응. 아니, 또 뭐냐, 굵은 소금을 챙기라고 그랬어. 예? 이걸로 <laughs> 매운탕 끓여갖고 쇠주 한잔 하려고 했더니. 도둑가시 조심해야 해. 이것도 그냥 발에 붙당기면은 <coughs> 왁싱해야 한 게. 아유, 왜 이렇게 뭐 미끄럽다냐. 무엇이 또 그냥 붙당겼어. 하늘 기가 막히게 맑다. 예술이네, 예술. 아니, 뭔 또 왕새우를 사온다고 그냥, 어?
야, 징거미는 이거 찌까내갖고 못 먹어.
<laughs> 아니, 그러면 왜 그거 먹고 싶다 온 거요? 어?
어, 새우자니요. 왕새우를 먹어야지.
처음부터 그럼 너 계획적이었냐? 요즘 그 왕새우 철이잖여. 어?
거의 이제 막 빠지지.
아따, 김치통에다가 그냥 왕새우 지대로 깎아버렸네.
그럼.
사이즈 큰 거 봐. 와, <laughs> 대박이네. 설마 이 그리들 마트에 가는 거 아니지?
그래도 마트에 가면 새로 사야지.
<laughs> 아니야, 비싸.
위에만 팔을 거 아니여.
이것만?
어.
비싸지. 판만 3만 원만 걸걸?
어, 싸구만.
야, 뭐 비싸. 요즘 불경기에.
어, 정말 쏘천원에.
사이즈 장난 아니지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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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바로 다가가서. 어이.
도망가다. <laughs> 달다, 달다. 징거미 소금구이에 뭐.
기가 막힐겨. 자. 두 개 있어요?
<laughs> 아, 웃겨. 저거 먹기 전에 나는 왕새우 날걸로 한번 다 먹어야지. 나 옛날부터 이거 왕새우 먹으러 가자니요.
어.
그러면은 이렇게 한두 마리는 이렇게 날걸로 먹었거든?
그리고?
근데 내가 잘못된 건가? 먹고 아무 이상 없더라고.
그래요, 그건 괜찮아요.
시청자 여러분들, <laughs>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죠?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양식 하는 거 보면 못 먹어.
어,
알지, 너도?
그지. 나 항생제 많이 주잖여.
그럼. 잠깐만, 아, 소주.
소주 있어.
소주 정자. 아, 입에 군침. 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 한잔 하겠습니다.
어쩌 맛이. 기가 막혀? 그 맛이요?
와, 진짜 끝내준다, 끝내줘. 와. 오늘 왜 이렇게 소주가 쓰냐? 자, 징거미 소금구이. 우와. 야, 됐어. 이건 이제 먹어도 되겠다.
이게.
찌까니 갖고.
당연 뻘건해갖고 맛있겠네. <laughs>
<laughs> 이거는 대가리 띄고 그냥 통째로 그냥 씹어 먹어버려야지, 이거.
맛있다. 그래도 그냥 맛있는데?
아니, 왜 이렇게 맛있냐, 야, 다음에.
많이 잡아요,
<laughs> 징거미하고 백말랭 잡아갖고 딱 넣은 다음에,
어. 조금 잡고,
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야, 이렇게 앞으로 쭉 밀은 게 왕새우 빰 따고 때려버린다, 사이즈가. <laughs>
아, 껍데기도 그냥 오독오독 잘 쑤시는구만. 맛있네.
야들야들하다. 진짜로.
별미구만.
마리수만 좀 솔직히 잡아갖고, 어?
이게.
이거 먹어도 소주 안주로 딱 좋겠어.
근데 튀기면 이것도 버터구이면 맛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넌 대가리 뛰냐?
응.
나중에 뭐 징거미 이렇게 잡을 일 있으면은 꼭 한번 소금구이를 한번 드셔보시오. 알았죠? 대박이다, 이거.
이게. 의외인데? 저 먹었는지도 하나. 난 큰 거 먹어야겠어, 이제.
<laughs> 알았어, 오케이. 아따, 이게 양보해주는구만. 큰 거를 위해서? <laughs>
어따, 이거. 또 움직여야.
야, 이거 진짜 일본어다, 사이즈. 야, 야, 야. 어, 씨.
오, 야, 탈출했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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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
괜찮아. 3초 안 됐어. 자, 다들 준비.
자, 그래요.
아.
안 튀는디?
원래 원래 너 취했냐? <laughs> 취했구먼.
나 미치겠다. 아니야.
야, 한 잔 먹고 튕겨?
아니, 땅이 꺼졌어, 이씨. 아. 야, 이거 봐봐. 푹 꺼졌어. 그쪽으로 좀 갈 걸 그랬다. 아, 진짜 사람 환장하네. 됐어, 됐어. 야, 조심하면 된 게.
응.
아, 어이없네, 진짜. <laughs>
날 거 좋아하면 안 좋은데.
회 나 좋아하잖여. 넌 안 좋아하냐? 너 좋아하잖여.
아니요, 잘 안 먹잖여.
잘 안 먹어? 아, 그 뭐시기요. 작년에 회 잘 먹더만.
어떤 거?
어?
감생이?
응.
감생이 먹지.
<laughs> 민물은 장어만 먹고, 그 회는 또 감생이 좋아하고, 입이 그냥 고급이요, 진짜.
<laughs> 고급이요. <laughs> 최상급이요.
응? 자, 한 잔 주세요. 또 날걸로 한번 또 들어갑니다. 이게 진짜 그렇게 맛있어요. 드셔보면 이 맛을 알아. <laughs> 근데 또 댓글에 그런 거 아니야?
어?
야, 이 미친놈아, <laughs> 날걸로 먹으면 큰일 나.
괜찮아, 양식은 저거 많이 주잖여.
<laughs> 그런가?
항생제. 사료 항생제 엄청 많이 들어있어. 얘네 안 죽어야 한 게. 얘네 오래 살려면은 항생제 많이 줘야 해요.
아, 대가리는 이쁘게 잘 따놨다가 일단 버터구이 할 때.
그래요.
이제 먹어도 될 것 같지 않냐?
그럼 이제 냄새도 고소하고만 먹자.
쇠주 한 잔 따라 놓고. 오메.
어따.
<laughs> 잠깐만, 대급박 잘라야 하잖요.
어.
자, 이따가 버터구이 한 개. 확실히 사이즈가 큰 게 대가리도 먹잘 거 많겠다잉. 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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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너는 그러면 원래 이거 왕새우 먹을 때 껍질채로 다 먹었구만. 나 여기까지 다 까고 먹었거든. 응?
까고는 이제 까고 먹는 사람도 있고. 씹는 맛이 있어.
그네.
야, 아직도 살았어. 미안하네. 원래 원래?
응.
갑자기 튄다.
이게 1.5kg 얼마치냐?
2kg야.
2kg요? 2kg가 왜 이렇게 적어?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?
응, 이게 한 마리 50g씩이야.
헐벌러네.
응.
<laughs> 아니, 기다리는 거는 <laughs> 30분. <laughs> 먹는 데는 5분이, 5분도 안 걸려.
어.
이게.
난 다음에 무알콜 사갈란가벼. <laughs>
근데 너는 무알콜을 마셔도 <laughs> 취할 것 같은데.
왜? 난 분위기에 취하는 사람이야.
<laughs> 그게 제일 좋아.
어.
어? 술 안 마셔도 거기 분위기 어울려갖고 잘 노는 사람들 많잖아요.
그지.
난 부럽더만. 한 잔 딱 들어가야 거시기였는데.
아, 나 이거 속상하다.
장난 아니란 게 대급밥. 대급밥 부자요. 아, 2kg가 왜 이렇게 적은 것 같냐? 어?
<laughs> 다른 사람 이렇게 못 먹어.
진짜로?
그래요.
어? 지금 분위기는 5kg도 먹겠다.
응.
응?
맞나?
만나자는.
응? 흐름이 끊기면 맛이 없는데.
<laughs> 맞아. 뭐든지 먹을 때 계속 안 쉬고 먹어야 해요.
응.
야, 좀 먹다 보면 좀 물리기 시작한다.
그럼.
이제 라면 땡기는데?
라면 전에 버터구이 먹어야 해요. <laughs> 태양겨.
<laughs> 더 물리는 거 아니야, 느끼해서? <laughs>
불이 하나밖에 없잖여. 두 개 있으면 두 개 딱 해갖고 먹으면 되는데.
와, 라면 국물 땡기네.
그러면 이제 라면 먼저 끓여? 마지막인 게 먹어요.
아, 라면 몇 봉?
라면?
세 봉.
그래요, 세 봉 먹자.
세 봉 먹고, 뭔가 2% 부족하다 그러면 대급밥 버터구이 해먹고, 아니면 저거 이제 집에 싸가지고 먹으면 된게.
응. 이거.
응.
계란 나중에 넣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그냥 넣어버려.
왜?
<laughs> 급혀! <laughs>
아, 넘쳤어.
넘치네, 넘쳐.
아, 빨리 이제 먹자고.
아,
맛나게.
라면 있어서 다행이네.
이게 다 탄수화물 좀 먹어줘야 해.
응, 그렇지. 와.
아, 따라면 세계도 순상이네.
그럼 배고파서 그래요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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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터구이는 어떻게 먹을 거요? 어쩔 겨?
네. 부족하냐?
뭔가 2% 부족하긴 한데.
그래요? 반절만 먹자.
반절만?
어.
배고파 국 끓이는 것 같다. <laughs> 자꾸 이렇게 딱 하면은 요렇게 나옵니다, 이거.
어휴, 아버지는 버터구이.
나는 언제부턴가 겨울에 내복을 안 입으면은 아, 정말 몸살 걸리고 막 마트에 가버린다는 게.
응. 응? 나는 좀 감기 안 걸린 지 좀 됐는데.
감기 난 걸리냐?
잘 안 걸려. 한번 걸리면 이제 고생 엄청 하고. 예방접종을 했냐?
독감?
응, 응.
올해? 아예 안 했어. 슬슬 해야지.
난 그 예방접종도 아니요.
헛다. 몸이 그냥 뭐 600만 달러의 사나이고 막, 어?
아니요.
아무튼 덕분에 왕새우로다가 그냥 풀코스 잘 먹었어.
그래요.
어?
다음에 맛있는 거 많이 많이 잡아줘야 해요.
알았어. <laughs> 오늘 네가 칼집 썼은 게?
어떻게? 어.
<laughs>
응? 저수지로 장어낚시 한번 가야지.
비싼 장어로 먹게?
<laughs> 장어 먹어야지. 원래 너 장어 잡는 거 좋아하잖냐.
<laughs> 그래. 장어값 겁내 비싸더만 1kg에 10만원 넘더라?
그래?
어? 10만 8천원 1kg.
아우, 와, 짱짱하네.
와. 그 가격 보고 놀래갖고, 아, 장어 잡으러 가야겠다 그 생각 들더라니까. 대급박 구이 이것도 다 먹었네.
겁나 맛있어서 그래요.
<laughs> 벌써 그리 들었냐? <laughs> 야, 벌써 그지였대. 월세 내라고 그래요.
아니, 내가 새우를 좋아하는 게 그래요.
<laughs> 자, 먹은 자리는 뒤처리 이렇게 깨끗이 하고 갑니다. 정수야, 만나기 잘 먹었다.
그래요. 다음에 장어 잡아줘야 해요.
<laughs> 알았어.
어.
<laughs>